안녕하세요, 모토야 김재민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저희가 수원 권선구 수색동에 위치한 캠핑고래라고 하는 캠핑 용품점을 방문했습니다. 로드트립 직판점으로 보시면 돼요. 찾아오시는 길이 굉장히 편리해졌으니까 시간 되시는 분들은 오셔가지고 직접 보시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전시 공간입니다. 전시 공간. 모델들 이제 일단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고요. 바로 이쪽 옆쪽으로 보이는 렉스턴 스포츠로 만든 이 모델을 이제 좀 더 자세하게 리뷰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이제 로드칸 헤비 모델이죠. 후방 쪽으로 이렇게 주방 할 수 있게끔 수납 공간, 주방 슬라이드 아웃 되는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고, 안쪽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평상 타입으로 되어 있어요. 제법 널찍하죠. 그리고 좌측으로도 고정식 가구에다가 주방 시설들을 다 설치해 놨습니다. 위쪽으로는 팝업 텐트가 마련되어 있고요. 라이트 같은 경우에는 헤비 모델보다는 조금 외형은 작습니다. 마찬가지 구조로 뒤쪽으로 슬라이드 아웃 해가지고 별도의 주방 이렇게 사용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위쪽으로 보시면은 팝업 텐트 잘 구성이 되어 있어요. 이 두 가지 모델 같은 경우에는요, 보통 좀 연세가 있으신 분들, 노년 부부들께서 많이 사용하신대요. 그리고 이제 바로 옆으로 보시면 작년에 나왔죠. 티볼리를 기반으로 해서 만든 티볼리 캠프라고 하는 차박용 모델입니다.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제 특히 여성이나 젊으신 분들 있잖아요. 연인들. 그러니까 이런 분들이 사용하시기에 좋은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고, 실제로도 그런 분들이 많이 계약을 하신다고 그래요. 자, 위쪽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마찬가지 팝업 텐트가 설치가 되어 있죠. 테일게이트예요. 그냥 열어서 순정 자체를 사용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냉장고, 그 다음에 외부로 슬라이드 아웃해서 사용할 수 있는 주방인데, 이 주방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쭉 넣어가지고요, 이 내부 쪽 벽면 쪽으로 또 매립을 할 수가 있어요. 앞쪽으로 보시면 2열 시트 눕혀서 쭉 별도 매트 깔아가지고 뒤쪽에 있는 이 평상 쪽하고 연계해서 침대로도 사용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쪽에서 2명, 팝업 텐트가 있으니까 여기서도 2명, 4명 취침할 수 있는 구조예요. 오른쪽으로 보이는 모델은 구조는 다 같아요. 근데 위쪽에 roof rack이 설치가 되어 있어요. 팝업 텐트가 없는 모델이죠. 렉스턴인데 간단한 평상형 구조의 가구를 딱 얹힌 모델이 있습니다. 편안하게, 그러니까 순정 렉스턴처럼 사용할 수가 있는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이제는 로드 스포츠라는 모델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기반이 되는 모델은 렉스턴 스포츠예요. 제가 좀 전에 설명해 드렸던 로드 칸 모델 같은 경우에는 칸 픽업 트럭 기반으로 이제 만들어진 거고요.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렉스턴 스포츠 모델로 만들어졌습니다. 그러니까 뒤에 있는 적재 공간, 베드가 약 30cm가 짧은, 전장이 약 5.1m가 나와요. 정확하게는 5.095mm가 나오는데 최소 회전 반경이 5.9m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국내 캠핑카 중에서는 가장 짧은 최소 회전 반경을 가지고 있는 그런 장점이 있어요. 높이가 물론 이제 이 위로 보이는 팝업 텐트를 전개를 하면 전체 높이가 약 3.3m가 나와요. 그런데 지금처럼 팝업 텐트가 다 접혀져 있는 상태에서의 높이는 약 2.17m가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어지간한 지하 주차장은 다 들어가서 보관을 할 수 있는 그러한 보관의 또 편리함도 가지고 있는 거죠. 굉장히 큰 장점이죠. 일단 가격부터 말씀드릴까요? 가격은 차값 제외하고요, 부가세를 포함해서 1,980만 원입니다. 물론 이제 개소세는 별도고요. 그리고 구조 변경을 통해서 이제 만들기 때문에 구조 변경 비용 90만 원은 또 별도로 납입을 또 하셔야 됩니다. 계약 문의 같은 경우에는 쌍용 자동차 대리점하고 그 다음에 캠핑고래, 지금 수원점이거든요. 수원점으로 전화를 하셔서 문의를 하시면 돼요. 사전에 예약을 하고 오시면 훨씬 좋은 서비스를 받으실 수 있어요. 옵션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기본적으로 이렇게 팝업이 설치가 되어 있죠. 팝업 텐트가. 그리고 뒤쪽에 보시면은 슬라이딩 아웃 할 수 있는 주방 가구, 그리고 안쪽에 평상형 가구 되어 있고요. 또 내부에는 15리터 전자레인지. 전기 한번 설명해 드릴까요? 전기 같은 경우에는 200A 인산철 배터리가 기본으로 탑재되어 있고요. 3kW 순수 정현파 인버터, 그리고 주행충전기, 한전 충전기, 그리고 다양한 전기 사용할 수 있는 콘센트, 소켓들이 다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이제 물론 이제 그 이외에 옵션들은 원하시는 대로 다 업그레이드를 하시면 돼요. 일단은 탑승 인원은 5명입니다. 왜냐하면은 캐빈이 순정 그대로 다 이렇게 살아있는 형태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죠. 취침 인원 같은 경우에는 이 적재함 내부에 설치되어 있는 평상구조 확장 침대에서 2명, 그리고 위쪽에 있는 팝업 텐트 쭉 들어 올려서 이 위쪽에서 2명 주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총 4명 주무실 수 있는 그러한 재원을 가지고 있습니다. 팝업부터 한번 볼까요? 하이 루프 구조죠. 하이 루프를 쭉 올려서 틀을 잡았고 그 이후로 이 팝업 텐트 루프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얘를 쭉 들어 올리면 이제 팝업 텐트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구조인데, 디자인이 이전 로드칸 모델 대비 또 다른 매력을 가지고 있네요. 되게 세련돼 있고 그리고 좀 듬직한 형태의 그런 디자인을 이번에 채택을 했네요. 이 앞쪽으로 튀어나온 부분은 sunshade 같은 역할도 같이 해줘서 운전하실 때 운전자의 이 시야를 조금 더 편하게도 해줄 수가 있어요. 샤워 부스를 또 장착을 해줬어요. 그래서 안쪽에서 포타포티 이동식 변기를 두고 사용할 수가 있고, 샤워할 때도 이 안에서 샤워를 할 수가 있는 거죠. 이거는 이쪽에 지지하고 있는 지지대만 쭉 바깥으로만 펼쳐내면은 이렇게 간단하게 샤워 부스를 완성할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이쪽 밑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청수주 입구가 있고요. 30리터. 그 옆으로는 탈부착 방식의 외부 샤워기 노즐이 또 이렇게 제공되고 있네요. 피아마사의 3m 어닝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밑으로는 보시면 이렇게 LED 조명까지 같이 장착이 되어 있죠. 한전입, 인입할 수 있는 인입구가 설치가 되어 있고, 이제 후방에 메인 시설이 다 몰려 있어요. 아무래도 이제 뒤쪽 테일게이트를 위아래를 열어서 이쪽에서 생활을 많이 하기 때문에 가장 핵심적인 시설들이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6대4 분할되어 있어서 위쪽으로 들어서 올리고 밑으로 플랩을 내려서 열 수 있는 그런 구조의 출입구를 가지고 있는 거죠. 버튼이 있거든요. 이렇게 버튼 딱 누르면 딸깍 소리 나시죠? 잡고 쭉 이렇게 올려주시면 돼요. 그리고 밑에 플랩도 이렇게 해서 열 수 있게끔 되어 있어요. 근데 얘를 내리기 전에 항상 먼저 해야 될 게 있어요. 먼저 이렇게 발판을 외부로 쭉 빼내셔야 돼요. 강성이 굉장히 좋습니다. 이 차체 프레임하고 직접 직결 연결이 되어 있어요. 이렇게 고르더라도 충분한 강성을 가지고 있어요. 이게 로드트립 캠핑 모델에서 저는 이게 제일 좋더라고요. 그냥 이 플랩 내리고 발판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그냥 걸터 앉아서 쉴 수 있다는 게 저는 정말 이게 편해요. 어떻게 보면 만약에 발판이 없으면 발이 떨어져 있잖아요. 공중에 이게 달랑달랑 흔들리잖아요. 근데 이게 발판이 있으니까 이런 형태로 그냥 어디 가든 쭉 가다가 뭐 이렇게 경치 좋은 곳에서 주차해 놓고 위에 팝업 안 올려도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상태로 그냥 딱 놓고 편안하게 쉴 수가 있어요. 여기 뭐 오렌지 주스를 한 잔 마시든 물을 한 잔 마시든 이렇게 편안하게 쉴 수 있는, 이 구조 참 괜찮은 것 같아요. 저 개인적으로. 자, 주방 한번 이제 소개해 드릴게요. 자, 주방은 고강성 레일 사용해서요, 견고하게 외부로 딱 빼낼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길게 빠지죠, 여러분. 이 자바라 타입의 싱크볼 되어 있고요. 휴대용 가스 버너도 되어 있죠. 뭐 인덕션도 마찬가지죠. 배터리를 뭐 300A로 업그레이드 하게 되면 충분히 사용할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이렇게 별도의 외부 샤워기가 제공되는 거죠. 구멍이 있잖아요. 이렇게 딱 꼽아서 수전으로 사용할 수가 있어요. 노즐을 연결해서요, 얘를 이쪽에 딱 걸어서 샤워기로도 활용할 수가 있는 거죠. 밑으로도 보시면 이렇게 제법 큼지막한 수납 공간 되어 있고, 옆으로도 위쪽에 개방되어 있는 수납 공간 이렇게 같이 일체형으로 잘 되어 있습니다. 옆으로 보시면은 냉장고가 안쪽에 설치가 되어 있어요. 이게 고정식으로 좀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빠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공간에 나는 수납을 하고 싶어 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냉장고 옵션을 선택을 안 하시면 됩니다. 냉장고를 그냥 포터블로 별도로 그냥 사서 가지고 다니시면 됩니다. 이제 안쪽 들어가서 제가 설명해 드릴 텐데, 일단은 안쪽을 조금 더 넓게 사용하는 방법을 좀 말씀드릴게요. 이 부분이 바로 취침할 때도 침대를 확장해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기도 합니다. 2열 시트를 앞쪽으로 접어 볼게요. 등받이 부분에 이렇게 전용 레버가 있어요. 순정입니다. 이렇게 잡고 쭉 이렇게 넘겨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쪽 평상 쪽 앞쪽으로 보시면은 지지대가 있어요. 지지대를 앞쪽으로 이렇게 45도씩 두 개를 펼쳐주시기만 하면 돼요. 벨크로 타입으로 되어 있는데 이렇게 딱 이렇게 붙인 상태에서 앞쪽으로 딱 전개만 해주시면 됩니다. 이런 형태로 쭉 해서 딱 이렇게 두시면 돼요. 이렇게 해놓으면은 안쪽 공간이 넓어져요. 이제 한번 보여드릴게요. 침대 확장 패널을 쭉 2열 시트를 접어서 확장해 놓으니까 제법 널찍한 침대가 나오죠. 이 사이즈는 길이가 2m가 나오고요. 이 너비 폭은 1.1m가 나와요. 나 혼자 어디 여행을 가는데, 근데 굳이 팝업까지 올리고 쉴 필요 없이 그냥 이 상태로 이 안쪽에서 쉬었을 때 머리 공간이 이 천정 쪽에 닿으면 굉장히 불편하잖아요. 그 부분 한번 제가 들어가서 설명해 드릴게요. 자, 이렇게 해서 내부로 이렇게 싹 들어가면 돼요. 불편은 하죠. 왜냐면 이 팝업 텐트가 내부에 있어서 뭐 그렇긴 한데, 팝업 루프인데요. 머리가 닿지 않아요. 이 상태로도 한번 제가 누워봐 드릴게요. 어떠세요? 공간이 굉장히 여유가 많아요. 이 머리 공간 같은 경우에는 뭐 거의 한 40cm 정도가 남거든요. 그러니까 이 상태로도 편안하게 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팝업 텐트를 올리지 않고도 내부에서 이렇게 어린이 한 명 데리고 아빠가 주무실 수 있는 그러한 공간은 나옵니다. 이게 불편하면은 이제 팝업 텐트를 올려야 되겠죠. 팝업 텐트를 제가 이제 올린 상태에서 내부 찬찬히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팝업 텐트를 들어 올릴 때는요, 여기 잠금 장치가 있어요. 누르면 딸깍하고 해제가 되거든요. 얘를 누르면서 쭉 들어 올리시면 됩니다. 팝업 텐트를 들어 올리니까 어떠세요, 여러분? 제가 평상시에 지금 일어섰거든요. 일어섰음에도 불구하고 머리가 닿지 않죠. 그러니까 아기 한 명 데리고 다니면서 캠핑할 때는 이렇게 이쪽에 세워서 옷도 좀 갈아입히실 수가 있고요. 여기에 걸터 앉혀놓고 또 이렇게 온몸에서도 좀 단정하게 해줄 수 있는 그런 구조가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이쪽 팝업 텐트 바닥 쪽도 같이 활용할 수가 있으니까 이런 부분들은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공간 구조를 가지고 있다는 점이죠. 평상 바닥은 물론 이제 이쪽 구조가 이렇게 들어 올릴 수 있게끔 되어 있는 구조예요. 그러니까 아까 보셨던 냉장고가 설치되어 있는 이 공간, 얘를 외부로 쭉 빼내지 않고도 이 내부에서 냉장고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외부 주방인데 이렇게 별도의 덮개들이 다 이렇게 제공되고 있어요. 이런 식으로 오픈되어 있는 수납 공간은 수납할 수 있는 그런 구조로도 활용이 가능한 거죠. 내부 테이블이에요. 테이블. 유압 방식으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해서 쭉 올릴 수 있거든요. 제법 공간이 여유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안에 물건 같은 거 이렇게 수납할 수 있게끔 되어 있으니까 이쪽에 수납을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다리를 이렇게 안쪽에 넣을 수 있어요. 이렇게 해서 활용이 가능한 거죠. 자, 그리고 앞쪽인데요. 기계실이에요. 기계실. 정현파 3kW 인버터 주행충전기, 그 다음에 배터리까지 이쪽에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평상 좌우측으로는 높이가 낮은 가구장이 좌우측으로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클라스에 전자레인지 되어 있고, 옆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싱크볼 일체형으로 수전까지 같이 되어 있는데, 이런 것들은 다 기본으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밑으로는 전공구 되어 있고, 후방 쪽은 이제 청수통이 자리하고 있는데요. 단열 처리 다 되어 있고요. 전공구로 이제 사용을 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쪽은 좀 비워두시는 게 나을 수도 있을 것 같긴 합니다. 위쪽으로는 큰 선반이 되어 있죠. 이 선반이 이렇게 되어 있는 건 되게 좋아요. 간단한 다과랄지 뭐 독서, 업무도 이 공간을 활용하면 더 좋을 것 같긴 해요. 아크릴 삼중창 설치가 되어 있고, 오른쪽 같은 경우에도 같은 선반 타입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무시동 히터 토출구, 옆으로는 USB 포트 2개, 그리고 12V 소켓 되어 있습니다. 밑으로 보면 이렇게 여기는 수납 공간으로 활용을 할 수가 있겠네요. 옆으로는 오디오 시스템이고요. VVKB가 얘는 이제 미국 그 무시동 히터예요. 조작 패널 되어 있고 적산계 되어 있습니다. 지금 99% 다 충전이 되어 있네요. 그리고 아날로그 방식 버튼 가지고 있는 컨트롤 패널입니다. 위쪽으로 12V 소켓, 옆으로는 USB 포트 이렇게 제공을 하고 있죠. 자, 위쪽으로 보면은 HDMI 단지도 있네요. 고화질 단자죠. 옆으로 보시면 얘는 화재 경보기예요. 뭐 한 단가로 치면 4, 5천 원인데 진짜 필요한 시설물입니다. 꼭 좀 부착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국내 캠핑카 제조업체 사장님들. 짐 놓을 공간들이 사실 부족해요. 이 내부 공간이. 물론 선반 활용해서 툭툭 올려놓을 수도 있지만 물건 두는 공간으로 활용을 이쪽 앞쪽 공간을 활용하시면은 활용의 그 묘를 살릴 수 있는 부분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1열과 2열 사이 천정부에는요, 보시는 것처럼 17인치 루프형 모니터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인터넷 다 되고요. 핸드폰 미러링 다 가능하거든요. 유튜브 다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침상 쪽에서 누워서 또 영어 감상도 사실 할 수 있죠. 쭉 편안하게 그렇게 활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물론 이건 옵션입니다, 여러분. 팝업 텐트 내부는 사이즈가요, 길이는 1800, 1.8m가 나오고 너비는 1.1m가 나옵니다. 제가 누워봐 드렸는데 딱 맞죠, 길이는. 여기도 성인 한 명, 어린이 한 명 같이 있는 게 조금 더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구조 같아요. 우리 이성식 대표님께서 이 로드 스포츠 같은 경우에는 어린 아이를 가진 3인 가족이나 뭐 4인 가족이 활용하기에 좋은 구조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좌우측으로는 보시면요, 수납 공간이에요. 작지만 이런 공간들이 없으면요 또 되게 불편해요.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이러한 내부의 수납장이 개방되어 있는 수납장이죠. 수납장이 쭉 제공되고요. 이쪽에는 220V 소켓 2구가 되어 있고, 그리고 옆으로 보시면은 USB 포트 2개, 12V 소켓 같이 제공을 하고 있고, 버튼이 있는데 조명 버튼이에요. 껐다 켤 수 있는 이런 식으로. 텐트 같은 경우에는 보시는 것처럼요, 이렇게 이중 구조인데 메쉬창하고 이렇게 캔버스 천으로 되어 있는 그러한 구조를 가지고 있는데 삼면이 다 개방되어 있는 그런 구조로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이쪽 팝업 텐트에서는 이런 view가 참 좋죠, 사실. 자, 이렇게 정면 쪽에도 창이 되어 있어요. 삼면이 다 이렇게 메쉬창 구조를 가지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굉장히 개방감 훨씬 높죠. 막았을 때하고 이렇게 제가 열어놓으니까 차이점이 극명하게 보이죠. 비상시에 내부에서 이 버튼을 누르고 외부로 탈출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에요. 그럴 때 사용할 수 있는 버튼도 이렇게 잊지 않고 다 설치를 해주셨습니다. 이제 본격적인 캠핑 시즌이잖아요. 나는 1톤 트럭이 못 가는 곳 갈 수 있어 라고 자신할 수 있는 차는 사실 우리나라에 이 차밖에 없잖아요. 국산차 중에서는. 이 모델 사륜구동으로 잘 선택하셔서 계약하시면 아마 좀 남다른 캠핑 즐기시기에 굉장히 훌륭한 그러한 RV를 확보할 수 있다, 이렇게 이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상으로 로드 스포츠 모델 설명해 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